자, 실란트를 넣어 보겠습니다. 여기 있어야 돼요. 이 친구가 휠은 좋은 거 같긴 했는데 실란트가 없어요. 바람 뺍니다. 바람 무조건 빼야 돼요. 그리고 요 바람 넣는 주입구가 너무 밑에가 있으면 안 돼요. 왜? 실란트가 나올 수가 있다. 기존에 있던 게. 요걸로 딱 밸브를 땄어요. 이렇게 땄어. 준비해온 실란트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 들고 계세요. 자, 잘 넣어야 돼. 이쁘게 넣어야 돼요. 안 그러면 휠에 막 묻는데, 휠에 묻어도 상관은 없어요. 닦으면 되니까. 쭉쭉 준비해온 30mm 3개월에 한 번씩 넣어줘야 되고, 30mm 채워주면 좋대요. 말라요, 안 그러면. 이게 60mm예요. 요거 반 정도 채워가지고 가지고 다닙니다. 그럼 집에 가서 또 이만큼 실란트가 있는데 요만큼만 딱 넣어서 가지고 다니는 거고, 이제 실란트 넣었죠? 그러면은 밸브, 요거 손으로 일단은 어느 정도 돌려주고, 됐다. 그럼 요거 항상 가지고 다녀야 돼요. 이걸로 마무리로 잠가주면은 됩니다. 됐고, 됐고. 그럼 이 친구는 지금 바람이 없잖아요? 바람을 넣어줘야 되잖아. 그래야 집에 갈 거 아니야? 자, 이거는 뭐 거의 기본이죠. 여기를, 요 간격을 눌러주면은 바람이 나와. 공구마다 틀려. 어우, 뚝 들어가죠? 적당히 채워지면은 빼야 돼. 이게 차가워가지고 봐보세요. 여기 엄청 이게 차가워가지고 약간 화상식으로 입기도 하고 하는데, 아우 차가워. 장갑을 끼고 해야겠다. 이제 집에 갈 거라.
이제
된 거예요. 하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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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막 이래요. CO2가 응축된 그런 거라서.
아이고, 손 시려워.
손 시려. 됐습니다. 됐죠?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거 잠가주고 빵빵하게 됐죠? 잠가주고, 어차피 타고 가면서 휠이 굴러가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 안에서 실란트들이 막 돈다. 네. 옆으로도 좀 기울어주면 좋고. 네. 그럼 된 겁니다. 끝.
감사합니다.